숙면을 위한 7가지 저녁 습관. 배가 고프거나 너무 부르면 수면에 영향이 갈 수 있으므로 저녁 식사를 너무 적게 또는 많이 먹으면 안 된다. 오늘은 숙면을 위한 7가지 저녁 습관에 대해 살펴보려고 한다. 많은 사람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밤새 취하는 휴식은 광범위한 건강 측면에 큰 영향 미친다. 잠은 모든 인간에게 생물학적으로 필요하다. 우리 몸이 육체적 및 정신적 휴식, 심장 건강, 원활한 신진대사 유지를 위한 중요 기능을 수행하도록 해주는 것이다. 우리는 7에서 8시간 동안 깨지 않고 잠을 자야 한다. 충분히 자지 않으면 신체는 온종일 모든 과정을 잘 수행할 수 없게 된다. 결과적으로 수면 부족은 다양한 신체적, 심리적, 정서적 반응을 유발하며 이는 대부분 삶의 질에 상당한 영향을 미친다. 잘 자지 못하는 밤도 정상적인 듯 보일 수 있지만 수면 문제가 더 심각해지기 전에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 숙면을 위한 7가지 저녁 습관 1. 요가. 요가와 스트레칭 운동은 몸과 마음을 이완하고 이상적인 휴식을 취하게 해주는 건강한 방법이다. 일부 자세는 어느 정도의 신체적 능력을 요구하지만 근육을 피로하게 만들지는 않는다. 또한 종종 잠자는 데 영향을 미치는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여준다. 게다가 다음과 같은 다른 이점도 있다. 혈액순환 개선, 관절 유연성 향상, 근육 강화, 기분 개선, 체중 감량. 2. 가벼운 저녁 식사. 불면증을 유발하는 요인 중 하나는 저녁 식사를 건너뛰거나 속이 불편하게 하고 소화가 어려운 음식을 먹는 것이다. 이러한 식사를 당연하게 여겨선 안 된다. 저녁 식사를 너무 과도하게 하는 건 좋지 않으며 가벼우면서도 포만감을 주는 재료들을 포함해야 한다. 소화 불량과 역류를 유발하는 포화 및 가공 지방을 섭취하는 대신 다음을 포함하는 더 부드러운 음식을 선택하자. 신선한 채소, 통곡물, 조금 살코기. 3. 저녁을 먹고 나서 바로 잠을 자는 건 좋지 않다. 이 습관은 위산 역류 및 다른 문제를 유발하여 정상적인 시간에 잠들지 못하게 만든다. 따라서 저녁 식사를 마친 후 잠자리에 들기 전에 밤 산책을 해보자. 산책을 잘하면 소화에 도움이 되고 스트레스나 흥분도 가라앉힐 수 있으므로 기분이 좋아진다.
4. 차 마시기. 특정 약용 식물의 진정 특성은 불면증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수면의 질을 향상하는 데 좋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차를 마시면 몸이 이완되어 더 많은 수면 호르몬을 방출하는 데 도움이 된다. 가장 좋은 차는 다음과 같다. 카모마일, 발레리안, 린덴꽃, 시계꽃, 라벤더, 레몬밤, 로즈마리, 페퍼민트. 5. 편안한 음악. 요즘은 잠이 안 올 때 도움이 되는 수백 가지의 편안한 음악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다. 수면 박탈과 관련된 스트레스, 불안 및 기타 장애와 싸우는 치료 음악들도 많이 있다. 이러한 음악들은 명상할 때 유용하며 잠들 때까지 자신을 편안하게 하는 방법이 될 수 있다. 6. 뜨거운 물 샤워. 피곤한 하루를 마친 후에 뜨거운 물로 샤워하면 잠자리에 들기 전 몸을 이완할 수 있다. 샤워는 오래 하지 않아도 된다. 뜨거운 물은 잠들기 어렵게 만드는 근육 통증, 스트레스 및 피곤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치료 효과가 있다. 7. 적절한 수면 환경. 수면 환경은 매우 중요한 요소다. 편안한 잠을 보장하려면 적절한 실내 환경을 갖추는 게 필수적이다. 방에서 일하거나 노는 습관은 피해야 한다. 뇌가 그 공간을 잠과 연관시킬 수 있도록 해야 하기 때문이다. 가능하면 텔레비전, 컴퓨터 등과 같은 우리를 산만하게 하는 전자기기를 방에 두지 말자. 침대는 깨끗하고 편안해야 한다. 잠자리에 들 때 이 공간은 최대한 조용하고 어두워야 한다. 최근에 잠에 들기 어려웠던 적이 있었는가? 수면 문제로 고생한 경우 위의 권장 사항들을 잘 따라보자.